네, 안녕하세요. 10분 주식입니다. 네, 이번에도 조정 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디이엔티입니다. 이것도 제가 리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지워보고 제가 지지라인이라고 이렇게 그려놨었죠. 그러니까 돌파 나올 때 급등할 수 있는 위치 이렇게 말씀을 드려놨었고, 그 이후로 지금 요 구간을 지금 깨지면 약간 위험할 수 있다고 그렸던 구간이 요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 가격대. 그러니까 지금 어쨌든 요거 깨져서 지금 내려와 있고, 그리고 윗꼬리도 한번 길게 달면서 약간 무서운 음봉이 계속 나오고 있는 와중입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21선 기준까지 지금 다 내려왔기 때문에 요 기준에 맞고 다시 상승할 가능성도 전 있다, 이렇게 생각해서 요걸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전에도 한번 강하게 조정 왔었지만 21선 한번 이탈했었지만 바로 한번 복귀를 해줬었죠. 요거는 네, 요날에 지금 강하게 이탈 다시 복귀하다가 약간 조정 기간 거치다가 상승했는데 오늘 또 지금 가격 하락하면서 21선 한번 맞고 살짝 올라가 줬으니까 요것도 지금 마찬가지 21선 깨지면 위험합니다. 21선 깨지면 위험하고, 그리고 요 아래 지금 지지 나왔던 가격대들 횡보하면서 지지 나왔던 가격대가 대략 한 17,400원이거든요. 17,400원까지 혹시나 이탈한다. 요때는 한번 분명 매도해주는 게 맞을 거고, 21선과 같이 깨지는 거니까 지금 위치에서 21선 깨지 않고 반등 나온다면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인팩입니다. 인팩도 지금 최근 흐름 괜찮습니다. 분명히 이렇게 강하게 상승했다가 그리고 조정받았다가 상승해서 요 앞에 고점 넘지 못하고 약간 조정받으면서 빠지는 듯 했다가 최근에 또 강하게 올라가면서 요 앞에 고점을 결국에는 돌파해 줬다는 거, 이런 부분이 괜찮은 부분이고, 근데 오늘 돌파했지만 또 바로 빠지는 모습은 좋진 않았죠. 마이너스 4.2% 하락하면서, 그리고 거래량도 그렇게 작지 않은 거래량이 실려 있다는 거, 이런 거는 조금 주의를 해야겠지만 요 위치에서 다시 한번 빠르게 복귀를 해주면서 11,400원 요 가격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요 위치에서 다시 한번 조정 나온다. 조정 나온다면 이 앞에 고점 1770원이거든요. 1770원 지지받고 올라간다면 이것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다음은 아모그린텍입니다. 아모그린텍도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지금 추세가 굉장히 좋았죠. 특히나 요 앞에 지금 고점 맞는 구간이 있는데 요 구간을 지금 결국에는 돌파, 요 구간에서 살짝 멈춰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보겠습니다. 요 구간은 다음 구간 고점은 돌파 못하고 윗꼬리 달면서 빠지고, 그리고 오늘 또 음봉 나오면서 빠지고, 약간은 고점 패턴이 한번 만들어지기는 했습니다만 어쨌든 5일선 기준으로 한번 받아주려는 힘을 만들어냈다는 거에서 한번 말씀드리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단순합니다. 결국 5일선 올라오고 있는데 5일선 혹시 다음 거래일이라도 깨는 흐름 나온다. 그러면 한번 매도해주는 게 맞고, 그리고 5일선 깨지고 다음 지지라인 16,480원 요 구간 깨진다. 역시나 한번 매도를 해줘야 됩니다. 특히 요 앞에 고점과도 맞물려 있죠. 그러니까 요 가격대 깨지면 약간 위험하니까 5일선과 16,480원 깨지지 않는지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 지금 5일선에서 바로 반등 나와서 위에 저항됐던 가격 18,400원, 그 위로는 19,230원 이런 가격대들 돌파하면서 올라가는지 그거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분명히 우상향하고 있는 좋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SNT 모티브입니다. SNT모티브 요거 구독자님이 한번 어제 요청 남겨주셔가지고 봤었는데 제가 굉장히 괜찮다, 종가에도 사도 괜찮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상승하고 나서 근데 여기 박스 그렸던 구간을 바로 이탈해버렸어요. 3.8% 주면서. 요것도 자동차 관련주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테마가 실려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바로 이렇게 꺼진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만, 그리고 거래량도 오늘 음봉인데 꽤나 많이 나왔다는 거, 요거는 위험해 보일 수 있지만 그래도 어쨌든 요 박스권을 한번 돌파했다는 거에서 다시 한번 힘을 가지고 올라갈 힘도 다시 만들었다 저는 생각하니까, 요것도 일단은 요 박스권 깨졌으니까 박스권 다시 돌파되는지, 그 가격이 한 50,800원 정도 되고 50,800원 내일 바로 올라가주면 좋겠고, 아니면 조정 나온다면 요 아래 지금 5일선 올라오고 있는데 5일선 지지받고 또 올라갈 수 있는지 이 여부 체크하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부분만 한번 지켜주시고, 혹시나 이 위치에서 다시 요 50,800원 돌파 못하고 약간 다시 한번 박스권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빠지는 흐름, 특히나 5일선 깨는 흐름 나오면서 빠진다 이러면 매수하시면 안 되고, 다시 50,800원 돌파될 때 사실 매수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가장 베스트 매수 타이밍이 아닐까 이렇게 보이니까 요것도 한번 요 위에 가격 돌파되는지 한번 봐주시고, 올라갈 때는 제가 어제 열심히 이렇게 지금 저항될 수 있는 구간 가격대 그려놨으니까 이런 구간들 올라갈 때 제대로 돌파하고 갈 수 있는지 그것도 같이 봐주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래산업입니다. 미래산업도 약간 무서운 구간이 있었죠. 무서운 구간이 언제였냐면 요렇게 장대 음봉 크게 나왔을 때, 요때 아마 특정 기타 법인 약간 삼성 쪽에서 매도하면서 강하게 하락 나왔다, 요렇게 제가 듣고 있었는데 종가 마이너스 13% 정말 무섭게 하락시켰다가 결국에는 21선 깨지 않는 선에서 반등 나오니까 역시 요렇게 좋은 흐름 나온다. 그러니까 21선 지켜주고 반등 나올 때 분명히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들이 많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제 강하게 또 26% 정말 또 크게 한번 급등을 해줬죠. 급등해주면서 다시 한번 요거는 52주 신고가일 거예요. 52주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좋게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오늘 음봉 나오면서 윗꼬리 약간 달렸던 부분과 음봉 나왔다는 거는 약간은 위험해도 보입니다. 특히나 약간 갭을 띄운 상태에서 윗꼬리 달고 내려왔기 때문에 위험한 부분도 있습니다만, 요 앞에 지금 발생했던 거래량 생각했을 때는 아직은 그래도 세력이 이탈을 덜 했기 때문에 특정 가격에서 지지받고 이런 가격대 제가 체크해놨죠. 지지 나올 수 있는 가격대들 지지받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요거는 월봉 한번 보겠습니다. 월봉 봤을 때 지금 저항받았던 부분이 아주 신기하게도 요 앞에 정확히 고점들을 때렸던 부분에 가까우니까 요 가격대 결국에는 27,870원 요 가격대 돌파 나올 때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이니까 혹시나 지금 위치 꽤나 고가더라도 분명히 요런 가격대 돌파 나오면 또 한번 강하게 상승할 수 있으니까 요 종목 관심 있으신 분은 27,870원 요 가격 돌파되는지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중요 지지 라인에서 지지받고 올라가는 흐름 나올 때 그때도 분명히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티사이언티픽입니다. 티사이언티픽 요 종목도 지금 최근에 정말 상승 추세가 굉장히 좋고 241선도 굉장히 스무스하게 이렇게 돌파, 그리고 요 앞에 고점도 지금 스무스하게 돌파를 해줬는데 오늘 약간 조정 나왔고 5일선 구간에서 지금 약간 지지받고 올라간 흐름이 있죠. 요것도 저가까지는 마이너스 6.9% 빠졌지만 바로 이렇게 복귀해주면서 일단은 5일선을 지켜내려는 흐름, 요거는 괜찮다 이렇게 보는 거고, 지금 약간 저항되는 구간은 역시나 매물대들이 어느 정도 쌓여있는 구간, 요 구간에서 지금 매물 소화를 하고 있는 그림이 아닌가 이렇게 보이니까 요것도 제가 봤을 때 1차적으로 요 가격대 2930원 그리고 5일선 깨지지 않는 선에서 한번 매수 타이밍 노려봐도 될 것 같고, 혹시나 강하게 깨진다 봤을 때 마지막 지지 라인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241선, 지금은 한 2750원 정도 가격이 있거든요. 요런 가격대 지지받고 올라갈 때 올라갈 수 있는지 요런 부분, 그리고 요 위에 가격대 2930원 5일선 같이 있는데 요 가격대 깨지 않고 올라갈 수 있는지 요 부분만 한번 보시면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라갔을 때는 역시나 이런 매물대들이 지금 적지 않게 있긴 있습니다. 이런 가격대 위치들, 그리고 이런 위치들, 저항이 그래도 꽤 상당한 종목이니까 이것도 한번 신경 써 주시고, 그리고 올라갈 때, 아이고 죄송합니다. 올라갈 때 이렇게 저항될 수 있는 구간 제가 가격 체크해 놨으니까 요 가격대들 한번 저항 뚫고 올라갈 수 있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그린케미칼입니다. 그린케미칼도 지금 추세가 굉장히 좋고 제가 저항이 될 수 있는 구간을 열심히 그려놨는데 지금 어느 정도 다 돌파하고 올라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한번 지워보고 지금 흐름상 봤을 때는 21선을 타고 흘러가는 좋은 대세 상승의 흐름이 나오고 있었는데 어제 오늘 꽤 음봉이 나오면서 약간은 위험한 모습 나오고 있죠. 특히 오늘 마이너스 3.7% 빠지면서 21선 깰 뻔했지만 어쨌든 21선 받아줬고, 특히 이런 파동 그리고 가는 종목이 21선 한번 맞을 때 다시 한번 반등하려는 힘이 어느 정도 강해지는 종목들이 많으니까 요거 한번 노려보시고, 혹시나 21선 내일이라도 깨는 흐름 나온다 이러면 당연히 매수하시면 안 되겠죠. 21선 지켜주는 지켜주는 전제하에 요거는 매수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위치 21선 가격대가 대략 한 11,070원 정도 되네요. 11,070원 깨지지 않는 선에서 한번 지금 위치 더 밀리지 않고 반등 나온다면 요런 지금 추세선의 요 상단 가격까지 대략 한 12,000, 요 앞에 고점 12,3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니까 뭐 11,070원에서 12,300원까지 가면 꽤 괜찮은 상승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